화성시 서해안에 있는 기적의 모세길이 있는 섬 제부도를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부도 해상 케이블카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썰물 때 하루에 두 번 해안을 매만지던 바닷물이 물러나면 열린 바닷길을 따라 제부도를 드나들곤 했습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은 물론 관광객들도 제부도를 자유롭게 드나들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어 왔습니다. 최근에 제부도 해상 케이블카를 개설하면서 연결된 하늘길로 물때와 관계없이 제부도를 드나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부도 해상 케이블카는 서해랑이라 이름 붙여졌는데 전곡항으로부터 신비한 섬 제부도까지 아름다운 노을이 물결치는 바다를 잇는 새로운 바닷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곡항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하늘길로 제부도를 다녀오겠습니다. 출발지인 전곡항은 전곡항 마리나가 있어 국제 보트쇼 및 세계 요트대회를 개최한 곳으로 요트와 보트의 계류시설을 갖추고 있는 해양 레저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전곡항의 고렴산 수변공원 언덕 위에 설치한 서해랑 전곡 승강장으로 발걸음을 했습니다. 케이블카 탑승 전에 제부도를 높은 위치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케이블카에 탑승해 하늘길로 나아가니 갯벌이 눈에 들어옵니다. 썰물 때는 땅은 나릿나릿 갯고랑을 펼치고 있어 갯벌이 그대로 드러난 상태입니다. 하루에 두 번 땅이 드러나고 잠김을 반복하는 갯벌은 그 아름다운 풍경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명이 숨쉬고 살아가도록 돕는 생태계의 보물입니다. 이처럼 제부도 갯벌은 서해안의 얼마 남지 않은 그 모습을 간직한 소중한 자원입니다. 그래서 제부도에서는 간조와 만조가 엇갈리면서 제부도로 들어올 수 있도록 바다의 길이 열리는 이른바 모세의 기적이 하루에 두 번씩 재현됩니다. 사, 오 미터 깊이의 바닷물이 빠지면서 마치 바다가 양쪽으로 갈라놓은 육지와 섬을 연결하듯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바닷길이 나타나는 겁니다. 해상 케이블카에서 내려다보니 열린 바닷길을 통해서 차들이 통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부도란 명칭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제부도는 예로부터 육지에서 멀리 바라다 보이는 섬이라는 뜻에서 접이섬 또는 접비섬으로 불렀으나 조선 중엽에 서신면 송교리와 제부도를 잇는 갯벌을 어린아이는 업고 노인은 부축해서 건넨다는 뜻에서 제약부경이라는 말의 앞 글자를 각각 따와 제부도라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모습을 담은 제약부경의 섬 제부도는 그 이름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가족이 모여 시간을 보내기 좋은 섬입니다.
물 위를 걷는 듯한 기적의 길을 산책하고 바다의 평원인 갯벌을 체험하고 바다 위를 걷듯 해안 산책로를 걸으며 아름다운 서해의 풍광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탑승한 지 십여 분 만에 서해랑 제부 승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부도 해변길을 풍광과 내 바다 내음 갈매기 소리에 취해 걸으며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눈, 귀, 코에 담는 다양한 볼거리와 아름다운 전망이 가득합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매바위에 도착했습니다. 매바위는 제부도 최남단의 매형상을 닮은 세 개의 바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밀물때와 썰물때의 서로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부도 남서쪽 끝자락에 위치한 약 이십 미터 높이의 기암괴석인데 매의 부리처럼 날카롭게 솟아있다고 해서 매바위라고 부릅니다. 세 개의 바위로 구성된 매바위 중 큰 것은 신랑바위, 작은 것은 각시바위, 그 앞의 바위는 하얀바위라고 합니다. 높이 솟은 매바위는 오랜 세월 파도에 깎인 자연의 솜씨인데 보는 각도에 따라 서쪽을 바라보며 노을을 기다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하늘을 날거나 먹이를 노리고 앉아있는 매처럼 보이기도 해서 이름 붙여졌다고 합니다. 매바위를 둘러보고 해변으로 올라오니 서쪽 해안에 일 점 팔 킬로미터 길이의 사구 백사장으로 만들어진 제부해수욕장이 눈앞에 전개됩니다. 지금처럼 물이 빠진 상태 하에서는 갯벌에서 직접 조개를 잡거나 바다 생물을 관찰하는 등 자연 생태장으로도 그만입니다. 해변가에는 바다와 갯벌이 만나는 곳에 중간중간에 펼쳐놓은 그늘의자, 따로 의자에 앉아 오롯이 바다와 마주하며 물때 따라 변화하는 아름다운 제부도의 풍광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각종 조형물들이 조성되어 있어 즐기며 걸을 수 있습니다. 제부도 음식문화 시범거리를 거닐다 조개구이 등 각종 해산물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음식문화 시범거리 끝 말머리까지 걸어오니 탑재산 옆의 해안에 일 킬로미터에 걸쳐 해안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해안가를 여유롭게 걸을 수 있는 산책로가 해안선을 따라 나무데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산책로 중간 이곳저곳에도 쉼터가 있어 가다쉬다 할 수 있습니다. 얼마를 물 위를 걷듯 걸어가는데 스카이워크와 탑재산 안내표지가 서 있습니다. 갈림길의 하늘의자에 앉아 하늘과 바다가 맞닿은 제부도의 아름다운 수평선을 나름 감상했습니다. 오른쪽의 제부도에서 가장 높은 탑재상으로 향해 산길을 올랐습니다.
중간 쉼터인 하늘둥지에서 숨을 고르고 드넓게 펼쳐진 방대한 갯벌과 아름다운 해변을 눈으로 감상했습니다. 조금을 더 산길을 올라 정상에 다다르니 조망형 쉼터인 하늘로, 소위 스카이워크가 있습니다. 산과 하늘을 이어주는 듯한 다리 형태의 쉼터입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하늘과 바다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해안가에서 보았던 모습과는 사뭇 다른 풍광이 눈앞에 전개됩니다. 정상을 내려와 제부도의 별칭인 제비꼬리길 안내표지를 보고 발걸음을 한 곳은 제부항의 등대입니다. 제부도 선착장에 있는 푸른 하늘과 빨간 등대를 배경으로 아름다운 풍광을 연출하는 장소입니다. 인증샷을 하고 주변 풍광을 감상하는데 바다 건너로는 가까이에 있는 아름다운 누에섬을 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제부도 등대를 오른쪽에 두고 바다 방향으로 걸어나가면 위치한 칠십칠 미터의 목재다리 위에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제부도 피싱 포장도 있습니다. 이곳으로 향할 때의 물 위를 걷는 듯한 색다른 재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제부도 서쪽의 해안 산책로를 걸어보겠습니다. 해안 산책로는 마치 바다 위를 걷는 기분으로 해안을 둘러보도록 설치된 산책로입니다. 길이 일 킬로미터, 폭 이 점 오 미터로 이곳 제부항의 선창부터 해수욕장 앞 일명 말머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산책로에는 산책로 사이마다 바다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 경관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섬세한 포토포인트가 설치되어 있어 아름다운 시간을 추억으로 남길 수도 있습니다. 해안 산책로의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의자들은 바다 경관을 다양하게 감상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바다를 향해 열린 유리난간과 함께 설치된 의자들은 예술적인 조형미로 섬의 풍경과 드라마틱한 장관을 만들어냅니다. 둥지처럼 아늑한 쉼터인 둥지의자, 바다를 향해 열린 유리난간과 함께 설치된 조개의자, 서서 감상할 수 있는 서서의자 등 의자 조형물에서는 물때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되는 바다와 하늘로 열린 제부도의 아름다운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해안 산책로를 나와 다시 해안길을 걷다 보면 갯벌의 터줏대감 괭이갈매기가 보여 있습니다. 고양이 울음소리와 비슷한 소리를 가지고 있기에 그 이름을 얻은 괭이갈매기는 해안가 또는 갯벌 지역에서 언제나 쉽게 볼 수 있는 텃새입니다. 적응력이 뛰어나 사람의 움직임과 음식에 익숙하며 물갈퀴가 있어 수영이 가능하며 갯벌이 터줏대감으로 좋은 조건을 가진 새입니다. 이렇게 제부도에 들어와 서너 시간에 걸쳐 천천히 걸으며 다양한 볼거리와 아름다운 전망을 눈과 마음에 담으니 나름 힐링이 됩니다. 제부 승강장 근처에 도착하니 예정된 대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부도에 들어올 때에는 물 빠진 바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으나 이제는 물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적의 모세길 입구에 있는 물때를 알려주는 전광판을 보니 물이 들어와 통행이 제한되는 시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케이블카에 탑승해 물 들어온 바다의 예쁜 모습을 눈에 담고 전곡항 승강장에 도착했습니다. 전곡항 승강장을 빠져나와 다시 물 들어온 바다를 바라보며 아름다운 모습을 눈에 담고 모세의 기적이 있는 섬 제부도 탐방을 행복하게 마무리했습니다.